알테오젠 종목 분석 리포트. IRA 약가 인하, 특허 이슈 분석, 투자 의견 매수, 목표주가 45만원. 최근 주가 조정의 원인이 된 IRA 약가 인하 및 특허 분쟁 이슈에 대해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시각을 유지하고 있다. 키트루다SC는 피하주사 제형으로서 임상적 이점이 크기 때문에 약가 인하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은 낮으며, 실제로 SC 제형은 부작용 감소, 유효성 증가, 투약 시간 단축 등의 장점으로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특허와 관련해서는 미국 특허청이 특허 무효 심판 PGR 심사를 개시할 가능성이 높아 키트루다SC의 미국 출시 일정에 중요한 분기점이 될 전망이다. 다만 PGR 개시 시점이 6월 또는 11월로 유동적이기 때문에 좀 더 상황을 지켜볼 필요가 있다. IRA 관련 약가 인하 목록은 내년 2월 공개되며 키트루다SC가 포함되더라도 매출 비중이 낮아 영향은 제한적일 것으로 보인다. 현재는 실적 전망을 유지하면서 반등 기회를 모색할 시점이다.